안녕하세요. 인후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빨강구두 드라마에 출연 중인 선우재덕 그분의 사주를 볼 건데요. 제가 오늘 영상에 담는 것은 빨강구두 드라마 시청자 1인으로서 보고 있는데 순간 이분의 내년을 보게 됐어요. 뭔가 휙휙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내년에 사주를 볼 때는 좋은 운기가 그동안 몸에 머물러 있었는데 내년 5월부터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앉아요. 그 시기가 5월부터 됩니다. 하지만 정말로 나쁜 기운이 차는 시기 5월은 7월부터 시기예요. 검은 애구의 그림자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감싸 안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검은 액체 같은 그런 기운이 온몸을 휘어가면서 큰 시련과 불운이 닥칠 행운입니다. 그 시기가 7월인데 어떤 일을 조심해야 되냐면 특히 차사고, 인명사고가 납니다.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절대 운전대를 잡으시면 안 되시고 몸을 사리시고 피하셔야 합니다. 또한 어떠한 일에도 7월에 차 사고만큼 피하시면 이 큰 시련을 피해갈 것입니다. 또한 만인간의 구슬이 따르고 관재수 또한 따릅니다. 시끌시끌 하시다 보시면 돼요. 그게 여태 살아온 인생 중에서 큰 시련이 내년이에요. 선우재덕 그분의 큰 닥칠 시련이 내년에 7월부터 시작됩니다. 이 고비만 넘어가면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큰 시련보단 적은 시련으로 이렇게 넘어가요. 하지만 이걸 못 넘어가면 큰 불운이 3년을 뒤덮고 고비고비 마음으로 힘든 시기가 겪게 될 것입니다. 그 애구를 봤을 때, 더 앞을 봤을 때 3년 동안 이 검은 그림자가 머물러 있어요. 그러다 보면 3년 동안 방송활동까지 정지로 들어갑니다. 그 후에 3년 후에나 방송 복귀하는 해운이 다시 한번 찾아드는 운때가 들어섭니다. 선우재덕님의 제가 더 앞날을 봤을 때 이 내년부터 시작해서 3년 동안 검은 운기가 차는 시기가 시작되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제가 그분의 사주를 담아서 내년에 운도를 보게 되었는데요. 인후신당은 말을 잘하는 아나운서도 아니고 <laughs> 좀 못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 여러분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. 많이 노력하려고 하는데 부족한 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순이TV 구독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